네, 반갑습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원자력 관련된 가타부타 모든 규제를 풀어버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SMR 소형 원전 관련된 추가 공급 계약을 암시할 만한 발언들을 내뱉었습니다. 그야말로 바이든의 그린 뉴딜을 백지화해버린 거죠. 자, 취임 첫날에 그야말로 트럼프가 찍어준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조선주에 이어서 트럼프가 두산 에너빌리티를 밀어주고 추가 공급 계약까지 힌트를 주고 있다 라고까지 볼 수 있는 건데요. 방산 조선에 이어서 일단 미국에서는 친환경보다는 경제성 이거인 거니까 앞으로 원자력 관련 산업 그리고 에너지 관련 업체들은 트럼프가 붙은 엄청난 호재를 급폭등 열차를 타게 된 셈인 거죠. 마치 오늘따라 내가 가는 곳마다 가는 신호등마다 알아서 파란불이 켜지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 거죠. 제가 전부터 원전 크게 갈 거다, 그동안 너무 볶았다, 마치 미친 사람처럼 외쳤었는데 그런 저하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한 원전 관련 좋은 주식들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 바람대로 아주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이 그리고 종목이 자신이 관심 없다고 해서 영상 넘기지 마시고요. 2025년 개인 투자자들도 부자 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셔라 라는 얘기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우리 서로를 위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트럼프 주도 섹터로 들어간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발표된 트럼프의 200여 개의 행정명령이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도대체 어떻게 작용을 할지, 그리고 원전 계약이 나와줬는데 앞으로 호재로 작용할 만한 포인트들로 인해서 도대체 얼마만큼 주가가 상승할지에 대해서 살펴보자면요. 우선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할 핵심 내용은 바로 트럼프의 취임 첫날의 행정명령하고 원전 관련된 어떤 정책이 어떻게 작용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고 가야겠죠. 일단 취임 첫날의 에너지 비상사태 선포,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선포를 했고 원전 승인 그리고 규제 완화로 그동안 꽉꽉 눌려있던 SMR 소형 원전 관련해서 추가적인 공급 계약이 가능해졌다. 그리고 SMR 시장 같은 경우만 해도 연평균 30% 이상 이상 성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2027년에는 30배 이상, 그러니까 3천억 달러까지 성장 가능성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단편적으로만 봐도 두산에너빌리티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거거든요. 단순하게 올해 트럼프 임기 시작하면서 다른 거 볼 거 없이 두산에너빌리티만 투자해놔도 침대처럼 편안하게 우리가 돈 벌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최소 4년 동안 성장이 불보듯 뻔하다 라고 보면 되는 거겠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세계 1위의 소형 원전 기술 SMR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설계는 단순하고 공장에서 제작 후에 미국에 가서 그냥 바로 조립해버리면 된다, 이거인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가장 좋아할 만한 그 실용적인 기술이 바로 SMR 소형 원전 이 기술이라는 거죠. 근데 그 기술 세계 1등 기업이 누구다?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 이거죠. 자, SMR 관련해서 정말 핵심 기술을 보유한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전 세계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원전 협정까지 그렇게 맺은 상황이잖아요. 게다가 SMR을 이제 미국 정부가 아주 대놓고 밀어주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도 추가적인 원전 공급 가능성 이게 물밑 밀려온다 라는 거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이제 원전뿐만 아니라 방산 관련해서도 떼놓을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트럼프가 특히 중국을 견제함에 있어서 이것까지 일종의 메리트로 꼽을 수가 있겠죠. 관련돼서 일정하고 제가 소식들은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텔레그램 방 안 들어오신 분들은 정원 다 차기 전에 얼른 얼른 들어오시고요. 아무튼 이번 트럼프 행정명령 최대 수혜주로 꼽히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조만간 체코 IPO 그리고 미국 진출 줄줄이 이어질 신규 원전 계약까지 이렇게 터져주기만 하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인 거죠. 지금 차트의 움직임만 봐도 52주 신고가를 지금 경신했고 2021년 최고점 3만원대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거 환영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런데 거기에다가 한수원하고 웨스팅하우스 관련해서 분쟁이 마무리된 거, 이 지긋지긋한 족쇄가 풀린 게 이게 정말 아주 크게 주가를 밀어준 거죠. 산업부 장관이 미국 갔다가 오는 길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이게요, 여러분 대략적으로 24조 원 규모의 진짜 정말 잭팟 수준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 끝이겠습니까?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이게 미국부터 해서 사우디아라비아, 폴란드, 네덜란드 할 거 없이 원전 관련 공급 계약을 안심하고 체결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저기 미국하고 분쟁이 있을 때만 해도 사우디가 됐든 뭐 체코가 됐든 원전 관련해가지고 어떤 계약을 마음대로 말을 못했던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이런 분쟁이 국제적으로 그리고 공식적으로 완료가 돼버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폴란드, 뭐 미국에서 추가적인 원전 계약을 아주 지속적으로 요청했다. 어디에? 두산에너빌리티에게. 맞죠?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어쨌든 우리가 나라 안에서 내적으로 정치적 갈등 속에서 휘둘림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 체코 원전 수주 이거 체결하게 되면 이제 물꼬가 트이면서 그때부터는 국내에서의 그 머리 아픈 휘둘림에서도 자유로워질 거다라는 평가도 있는 건 아주 납득할 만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게 이제 계엄이다 뭐다 해서 분위기가 아주 한먹했지 않습니까? 이 또 원전 관련해서 해외 각국의 인사들이 한국에 왔다가 호텔에만 있다가 다시 돌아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시 방문해야겠죠. 어쩌면 이미 와 있는지도 모르는 일이고요. 동시에 외신에서만 봐도 해외 원전 관련 계약 체결이 가능성이 높다라는 보도가 나왔었거든요. 거기에다가 기자재 물량도 세계 원전 시장에 호황하고 맞물려서 지난달에 캐나다 설비 개선 사업 계약도 잘 해냈던 것처럼 전 세계가 탈탄소 정책에서 이제 다시 원전 부활로 가야만 하는 분위기잖아요. 이탈리아도 그렇고 노후화된 원전을 다시 재가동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여기 유지보수에 대한 모멘텀까지 우리가 계산을 해야겠죠. 여기서 우리가 원전 기자재 관련주들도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관련해서 제가 긴급 수정 원전 리포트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짜로 다 받아가실 수 있게 올려놨으니까요. 받아서 꼭 보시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빼먹지 말아야 할 대형 이벤트가 하나 있죠. 두산 코다파워라고 해서 체코에 있는 두산 관련 자회사죠. 이것도 원전 관련 판매하는 회사인데 아주 내력이 탄탄한 회사입니다. 체코의 원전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제는 체코에다가 두산이 상장까지 하게 될 그런 것이다. 이거죠. 대형 수주를 앞두고 아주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아마 27일이죠.
27일 이 두산 스코다 파워는 70%가 신규 건설이고 30%가 유지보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원전들을 다시 재가동하려는 그런 분위기가 세계 각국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이 노후화된 원전을 유지 보수해야 될 거잖아요. 이제 여기에 대한 추가 모멘텀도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체코 증시에 상장을 하게 되면 또 체코 투자 자금이 두산에너빌리티에게 들어오겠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 부지런하지 않습니까? 원전 건설하고 유럽에도 건설하고 뭐 폴란드, 사우디, 중동 뭐 여기저기 원전을 추가적으로 건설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게 생겼다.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게 생겼다. 2025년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침대처럼 편안하게 돈 벌 수 있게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간단하게 보자면요. 급격하게 오른 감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 주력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공매도도 줄고 있는 모습이고 기관에서 특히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IPO 규제나 트럼프 관련해서 검증 안 된 찌라시들 여러분, 그리고 현재 야당에서의 원전에 대한 이 부정적인 발언들 이런 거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죠. 잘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제가 단기 테마로 빠르게 수익 낼 만한 급등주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죠? 이 부분도 같이 단기 트레이딩도 하시면서 수익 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영상에서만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잊어먹어버리고 너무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다 놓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리포트를 받아서 보시고 여기 어려운 내용 같은 거 하나도 없거든요. 공짜로 받을 수 있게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꼭 받아서 보시고요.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010-4833-7782 이 번호로 리포트라고 세 글자 딱 적으셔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고, 텔레그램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텔레라고 두 글자 적어서 여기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 여기서 제가 소식 다 전해드리고 단타 종목이랑 긴급 신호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른 얼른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요즘에 혼자 공부해서 뉴스 같은 거에 휘둘리지 않고 매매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초보분들이나 바쁜 직장인들도 따라 할 수 있는 매매 기법 영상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이 정리된 자료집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 이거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매매법이라고 적어서 010-4833-7782 010-4833-7782 이 번호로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개인정보 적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요. 참여하셔서 2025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로 신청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란에 신청 이렇게 신청했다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입니다.